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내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오늘 호세아서의 마지막 장인데요. 하나님을 잊고 또 반역하고 대적한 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돌아오라 말씀하십니다. 선지자 호세아를 통해서 자기 백성에게, 그러니까 이 호세아서를 통해서 하신 말씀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죠. 하나님을 떠난 이 백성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분명하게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도 뭐 설교에서도 그렇고 우리 실제 우리 성도들 사이에서도 이야기를 나눌 때에 돌아오라, 하나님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돌아오라는 그것의 의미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너희가 나를 떠났으니 나에게로 돌아오라 하실 때 그 돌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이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그 다음에 나오는 그 돌아옴의 그 모습들이 하나씩 우리가 무엇인지 볼 수 있게 되는데, 첫 번째로 이 돌아간다는 것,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의 그 시작은 먼저는 자신의 상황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죠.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우리 어제 13장 말씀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물론 이 에브라임이라고 말하는 불리는 그 북이스라엘을 말하죠. 그 이스라엘 백성이 망했습니다. 찢어졌고 깨졌고 다 잃어버렸고 빼앗겼고 멸망을 앞에 두고 있는 그런 상황. 자, 이 자신의 상황을 인식하는데 이 모든 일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었는가? 나의 불의함 때문에 내가 엎드러졌다, 망했다라는 자신의 상황을 인식하는 것에서부터 돌이키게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어떤 길을 가다가 그 길을 가고 있는데 이 길로 가니까 내가 가려고 했던 그 방향이 아니네, 잘못된 길을 가는 거잖아 라고 알면 거기서 길을 돌이킵니다. 아, 이 길이 아니구나, 내가 지나쳤구나, 아니면 뭐 방향을 잘못 잡았구나. 그러면 유턴합니다. 우리 아시다시피 그 회개라는 것, 유턴하는 거죠. 우리가 삶의 그 방향을 돌이켜서 가던 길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먼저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돌아가는 것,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의 시작은 자신의 상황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나의 불의함 때문에 내가 이렇게 엎드러졌다, 망하게 되었다, 뭐 고통을 당한다, 뭐 이렇게 고백하고 자신의 상황을 인식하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주님께로 돌아가는 그 돌아감이 시작됩니다. 그 다음에 말씀을 보면 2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이 주님께로 돌아가게 되는 것은 중요한 변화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하나님께 아뢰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이전에는 정말 우리의 그 마음을 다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과 대면하고 주님께 말씀을 아뢰고 이런 관계를 잃어버린 채 살았다는 거죠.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 내가 나의 불의함 때문에 이러한 일들로 엎드러졌다, 망하였다라고 인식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돌아간다는 그 의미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관계가 새롭게 시작되는 거죠. 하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내어놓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그 마음의 그런 방향의 변화가 시작되는 것, 이것이 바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2절과 3절 말씀을 보면 이 돌아감에 있어서 구체적인 삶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예배의 변화입니다. 숫송아지 대신에 입술의 열매를 드리리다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2절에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이전까지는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우리와는 달리 구약에서 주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숫송아지를 가지고 제사를 드리며 예배를 했죠. 아주 귀한 예물 아닙니까? 그러나 이 숫송아지를 주님 앞에 드린다라는 것이 여기서의 표현은 어떤 형식적인 어떤 의식적인 종교 행위로서의 그런 예배였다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숫송아지 대신에 입술의 열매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여기 입술의 열매는 우리의 말, 또 우리의 행동 이런 것을 의미할 텐데 진정한 우리 마음에 주님을 향한 그 예배와 경배가 담겨 있는 그런 진정한 고백이 나온다는 거죠. 종교적인 의식에 형식적인 제사에 참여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온, 주님께로 돌아온 자들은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영과 진리로 주님을 예배하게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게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길이 참 생명의 길인 것을 알게 된 사람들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그냥 이 세상에 있는 여러 종교에 담겨 있는 그런 예배의 의식에 참여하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이렇게 높이는 그런 경배하는 그런 진정한 예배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구체적인 변화의 두 번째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살아갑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3절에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하는데, 여기 앗수르라는 나라, 강한 나라를 이스라엘 백성이 의지했어요. 그래, 앗수르가 우리를 도와줄 거야. 앗수르라는 이 강한 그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나를 살려줄 수 있는 이 나라를 의지하면서 살아갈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앗수르를 의지했는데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하는 것 아시죠? 앗수르를 의지하는데 이상하게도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북이스라엘이요. 자, 그런데 이 돌아간다는 것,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 그동안 의지하고 살았던 것, 뭐 앗수르를 의지하든지 뭐 말을 타지 않는다. 말은 보통 이 구약에서 이제 말을 가져온다라고 했을 때 말은 애굽에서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애굽 나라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앗수르를 의지하고 애굽을 의지하고 뭔가 말로써 그 말을 타고 이 달리는 그런 군사력을 의지하고 뭔가 이렇게 의지하고 살았던 것 대신에 이제 앗수르 의지하지 아니하고 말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뭘 의지합니까? 이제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께로 돌아온, 주님께로 돌아온 자들의 또 다른 구체적인 변화입니다. 우리 어제 말씀에 하나님만이 구원자 되신다라는 것 말씀을 나눴는데요. 그렇죠. 하나님만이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나의 연약함, 내가 만난 이 어려운 상황들, 이 현실적인 문제들, 이 모든 일 속에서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은 주님만이 되신다라고 주님만 의지하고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 되시는 주님만 의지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 이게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들의 두 번째 구체적인 변화입니다. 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제 우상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다시는 우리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것, 그 구체적인 변화는 세 번째로 우상을 제거합니다. 손으로 만든 것, 우상을 말하는 거죠. 뭐 바알이든 아세라든 뭐 당시에 그 가나안 족속들이 섬겼던 그 여러 우상들, 이거를 가지고 야, 이거 사람의 손으로 만든, 뭐 살아서 뭐 보고 말하고 듣고 이러는 게 아니라 사람 손으로 만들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 우상들 다 제거하죠. 여기서의 우상을 제거한다는 것, 저는 이것이 하나님이 나의 주 되시는 것. 보통 그 우상들을 부를 때에 주라고 불렀거든요. 바알 이런 것들도 주라고 불렀는데 그렇지 않은 거죠. 이제 이 모든 우상들, 내 인생의 주로 삼았던, 주인으로 삼았던 것들, 정말 내가 사랑하고 주인 삼아서 살았던 것들 다 내어버리고 이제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내 주인 되어 주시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께로 돌아온 백성의 구체적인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오는 모습들, 구체적인 변화가 있는 거죠.
주님을 향한 예배가 변화되고 또 우리 인생에 신뢰하는 것들이 다 변화돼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고 그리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 삶, 이게 이런 삶이 하나님께로 돌아온 그 성도의 그런 모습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좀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느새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께 반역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 때에 우리 삶에서 이런 구체적인 변화가 있는, 실제적인 삶의 변화가 있는 그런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런 변화가 우리 가운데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고 또 주님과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이제 이 주님께로 돌아오겠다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반역을, 이스라엘의 그 반역을 고치시고 기쁘게 사랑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슬과 같이 되셔서 이 꽃은 피게 하시고 뿌리는 깊게, 나무의 뿌리는 깊게 내리게 하시고 가지는 점점 점점 뻗치게 하시고, 그래서 이 자라고 열매 맺고 열매 맺게 하신다. 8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그래요. 회개하고 돌이켜서 주님께로 나아가 살아가는 그 성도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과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열매를 맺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호세아서가 이렇게 마쳐지죠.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지금까지 이 호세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또 회개하고 새롭게 될 것을 말씀하신 이 모든 말씀을 정말로 듣고 깨닫고 마음의 감동을 받고 이런 일들에 있어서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길, 여기 여호와의 도라고 말씀했는데요. 그 하나님의 길, 그 삶의 방식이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또 인자와 또 긍휼을 베푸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그 길로 걸어가는 그런 삶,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온전히 회복되어지기를, 그래서 오늘 이 말씀대로 정말로 주님께로 돌아가는, 또 그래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을 잊고 또 반역하고 대적하는, 그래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불의함 때문에, 나의 불의함 때문에 결국은 엎드러져 있는 우리의 현실을 직시하게 하시고, 또 주님께 나아가 우리의 마음을 또 아뢰고 또 주님 앞에 나아가 진정으로 회개하게 되어지는 그런 관계가 끊어져 있었음을 우리로 돌이켜보게 하시고, 또 오늘 주님께로 돌아간 주의 백성의 삶에서 나타나는 진정한 예배의 회복, 또 주님을 신뢰하는 삶의 회복, 주님이 우리 삶의 진정한 주인 되어 주시고 또 주님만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 살아가는 그 회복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놀랍게 일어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삶에서 주님 따라가고 또 주님 함께함으로 주님으로 말미암아 많은 풍성한 열매 맺는 삶 살아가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오늘